신천지가 단일 교단 사상 역대 최대 규모인 11만 수료라는 새 역사를 썼습니다. 지난 2019년과 2022년, 2023년 세 차례에 걸친 10만 수료에 이어 올해는 11만 수료라는 놀라운 기적을 이뤄낸 신천지. 지금의 수료식이 있기까지 신천지 이만희 총회장은 하늘로부터 받은 계시 말씀을 온 세상에 알리기 위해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앞으로는 온 세상이 먹어야 하고 들어 깨달아야 할 하늘에서 보내준 계시의 말씀이 온 천하로 다 흘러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그한 양식이 될 것입니다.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로 온 세상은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하신 바요 인류가 고대하던 소망인 줄 압니다.
그 말처럼 신천지는 약속의 목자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해 급성장을 거듭하며 이제는 국내뿐 아니라 전 세계 신앙인들이 몰려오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금번 신천지 115기 수료 인원은 총 11만 1628명. 수료복을 입은 수료생들의 파란 물결이 신천지 청주교회 인근을 가득 뒤덮었습니다. 전 세계 153개국에서 배출된 해외 수료생들과 각국에서 초청받은 인사들도 대거 참석했는데요. 현장에 참석하지 못한 국내외 각 지파 수료생들은 온라인으로 수료식에 참석했습니다. 신천지는 기성교회와 달리 6개월간 시온기독교 선교센터 교육을 이수하고 수료시험에 합격해야 입교할 수 있는데요. 이 과정을 거쳐 수료한 11만 명 중 목회자 출신이 3,377명에 달해 주목받고 있습니다. 신천지 수료는 하나님의 계시 말씀을 통해 6,000년 만에 추수된 하나님의 첫 열매가 되었다는 성경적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시간을 오랫동안 기다려온 수료생들은 이 총회장이 등장하자 기쁨과 존경을 담아 아낌없는 박수와 환호를 보냈습니다. 이 총회장은 수료생들이 계시록 22장의 생명나무의 실체이며 성경대로 창조된 하나님의 나라 12지파에 소속된 것에 감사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지구촌이 생긴 이후 달마다 12가지 열매 맺는 것은 계시록 22장 거기밖에 없죠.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 말의 실체가 된 것입니다. 이 생명나무는 계시록 22장에 기록되어 있죠. 아주 소중한 나무죠.
아주 소중한 나무입니다. 이 계시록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는 때가 된 것이었습니다. 초림 때는 하나님의 씨를 뿌리고 갔었어요. 재림 때는 어떻게 하는가? 뿌린 씨에 익은 열매를 추수해서 하나님의 12지파의 나라를 창설하는 것이죠. 6,000년 만의 일이죠. 임바저 수로하게 된 것 정말 6,000년 만에 있어진 건 맞습니다. 오늘날 이 계시록의 이 말씀은 이 계시록이 말한 이 12지파 창조를 위해서 기록된 것이다, 그 말이거든요. 이 계시록의 12지파 소속이라면은 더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되겠죠. 너무나 고맙다는 것으로 감사해야 되겠습니다. 참말이죠.
이 총회장이 수료했음을 알리는 사각모 수수를 넘기자 강사들도 뒤따라 수료생들의 수수를 넘깁니다. 이번 수료식을 위해 설렘을 안고 한국을 방문한 해외 수료생들은 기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I feel grateful, I feel honored, and I feel very moved. Because I saw the beauty of the teaching of Shincheonji and I saw how the teaching changes the people. I would love to share it to everyone because it is worth every breath of life. And especially I would love to share it with my teachers in the monastery.
Inicialmente empecé a estudiar esta palabra en línea y cuando logré comprender que era la realidad del cumplimiento de todo aquello que venía aprendiendo, pensé que sería una buena idea y le pedí a Dios poder venir hasta acá y aprender de esta cultura celestial, teniendo en cuenta de que solamente puede ser entregada a través de una persona, el cual es el pastor prometido. Yo recién estaba empezando a estudiar esta palabra y desde un principio me di cuenta que era algo diferente, algo distinto, porque respondía a muchas dudas que yo había tenido por muchos años. Y a pesar de que yo estaba allá frente a una computadora, siempre me posicionaba de la misma manera que estuve acá, soñando que alguna vez podía vivirlo en persona. Y el estar acá y ver todo tan de cerca y me hizo renovar las fuerzas para poder continuar en este camino, porque es el único que me va a llevar a la salvación y a vivir por siempre con mi Padre Dios.
신천지 말씀을 접하게 된 사연은 각자 다르지만 11만 수료식은 모인 모두를 크게 감동시켰습니다.
정말 감격스럽습니다. 올해는 10만 수료를 뛰어넘어서 11만 수료를 했다는 것 자체가 정말 그 역사적인 현장에 제가 있다는 것이 정말 자랑스럽고 신천지에 오니까 정말 좋고요. 계시록을 배우면서는 아, 이것이 정말 진리다. 요한계시록은 제가 천주교 있을 때나 그 밖에 교회에서 전혀 배운 적이 없었거든요.
와서 보니까 그들은 가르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그들은 요한계시록의 이 실상 배도, 멸망, 구원의 이 과정을 알지 못했고 또 우리 약속의 목자를 만나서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요즘에는 제가 총회장님 말씀이나 성경을 보면서 이 말씀이 살아서 읽을 때마다 제 세포가 이렇게 살아서 꿈틀거리고요. 선입견에 사로잡혀서 진리를 찾지 못하는 우리를 범하지 말고 신천지에 와서 하나님 참말씀을 배워서 진리를 찾고 정말 모두가 천국과 영생의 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갖기를 저는 희망합니다.
여기에 참여했다는 게 너무너무 감사해요. 행복합니다. 신천지 와서 이 성경이라는 공부를 하니까 신앙이 그냥 거저하는 게 아니구나라는 거를 깨달았어요. 성경 말씀이 이런 깊은 뜻이 있었구나 하면서 지금은 말씀 한자 한자 배울 때마다 너무 신기롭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런 걸 감춰놨을까. 그래서 제가 너무 은혜를 많이 받고 있어요. 하나님의 역사가 지금 계시록이 지금 열리는 시대이기 때문에 어영부영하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 더욱 열심히 공부하면서 알아가면서 약속의 목자 이렇게 일하시는데 더 많은 도움이 되고자 합니다.
앞서 경기관광공사의 대관 취소로 인해 신천지 청주교회로 수료식 장소를 변경해 진행하게 됐는데요. 언론인 참석자는 행사 전날 신천지가 대관 취소를 당한 일에 대해 납득할 수 없는 행정서사라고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어제 임진각 평화누리공원에서 하려고 했는데 사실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아침에 오면서 야, 이거 한다는 것도 대단한데 어떻게 잘할 수 있을까 하는 기대가 뭐 이런 생각들이 있었는데 와보고 깜짝 놀랐어요. 조직이 참 대단하다. 어떤 종교나 어떤 단체나 어떤 그런 걸 떠나서 경기관광공사가 대관을 신중히 검토를 해서 했으면은 책임을 지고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 많은 사람들이 혼란을 줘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고 이건 분명히 문제가 있다. 살아있는 조직 같아요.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거는 그냥 모임이다 이런 것이 아니고 가장 중요한 책, 교회로 말하면 성경책이잖아요. 성경책을 중심으로 교육과 함께 간다는 것이 가장 좋게 보이는 부분이었어요.
행사 취소라는 소식을 듣고 종교 갈등이 너무나 깊구나. 유독 신천지만 이런 푸대접을 받고 정당하지 못한 대우를 받는 것이 아까 총회장님 말씀하신 대로 탄압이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어떤 면에서는 제가 이제 기성교단을 알려고 애를 많이 쓰는데 한편으로는 가증스럽다는 그런 느낌을 내가 많이 받았습니다. 그 대구에 10만 수료식에 참석하고 작년에 또 참석을 했어요. 이 많은 사람이 이렇게 와서 전 세계가 교육을 받고 있다. 그럼 여기에 뭔가의 문제가 있든지 아니면 무슨 답이 있을 것이다. 그걸 내가 알아야만 취재를 하더라도 육하 원칙에 정당하게 이야기를 할 수 있지 않겠느냐. 기자들도 알아야 된다. 그러면 신천지를 알게 될 것이고 신천지를 보게 될 것이고 그야말로 신천지가 열릴 것이라고 내가 그렇게 당당하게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갑작스러운 장소 변경으로 어려움이 있었지만 수료식의 안전과 질서를 지키기 위한 봉사자들의 헌신은 더욱 돋보였습니다.
의료팀에 소속되어서 간호사로서 일을 하고 있고요. 이제 병원 특성상 이제 한 달 스케줄이 다 나와 있는 상황이다 보니 정말 어려웠다라는 이야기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이제 의료진이 먼저 힘들어야만이, 그리고 내가 힘들어야만이 우리 성도분들이 건강하고 편안하게 이 행사를 참여하고 귀가를 할 수 있다고 믿고 있기 때문에 내가 있어야 할 자리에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지켜야 할 자리를 지키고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최선을 다하는 것이 제가 해야 할 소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확인하고 깨달아 수료를 마친 수료생들은 신천지인으로서 굳은 각오를 다졌습니다.
제가 작년까지는 신앙생활을 안 했었어요. 그리고 이제 올해 처음 듣게 됐는데 이런 거를 여태 모르고 살았구나. 하나는 여기 와서 보니까 진짜로 외국에서 이런 많은 분들이 오실 거를 처음 봤거든요. 우리나라만 어떻게 모르고 외국에는 더 많이 알려졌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됐고, 입교를 하게 된 계기는 일반 교회에서는 딱 가면은 벌써 아, 잘 오셨습니다, 뭐 축복합니다, 바로 그때부터 뭐 예배드리고 이런 게였는데 여기는 8개월간 교육을 마친 후에 그것도 시험 봐서 들어가야 된다는 그런 부분을, 그게 큰 감명이 왔었던 것 같아요. 이제 꾸준히 하나님 말씀을 새기면서 세상 모르는 사람들한테 이제 차근차근히 알려나가면서 같이 천국에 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제가 센터 이제 고등 듣는 중에 청주 교회에 총회장님께서 오셨을 때 처음 다 같이 모이는 그런 현장을 가보게 되었는데 모든 사람들이 그 뜨거운 날씨 와중에도 행복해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저 또한 그 가운데에서 총회장님을 보고 모든 사람들과 함께 행사를 치르면서 이곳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말씀 하나 믿고 이곳에 오는 것이 아닐까. 오늘 행사 준비하는 가운데 여러 핍박들이 있었는데 총회장님께서 말씀하신 적이 있는데 핍박하는 자들도 저렇게 열심히 하는데 우리는 더 열심히 해야 되지 않겠냐. 그 말씀을 어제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더 열심히 해야겠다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신천지의 놀라운 성장세를 다시 한번 확인시킨 11만 수료식. 신천지의 계시 말씀과 계시록 실상 증거는 진리를 찾는 신앙인들의 영적 갈급함을 채워주며 많은 이들의 발길을 신천지로 향하게 하고 있습니다.
말합니다. 오늘날 이 지구촌에서는 신천지 외에 계시록을 통달하는 것은 없습니다. 없어요.